예, 안녕하세요. 네, 이번에 준비한 동영상 리뷰는 앞에 보이시는 제품이죠. HGUC 주악그 제품입니다. 주악그 유니콘버전 이렇게 되어 있고요. 색상이 좀 유니콘 시리즈에 나온 그 색상 버전으로 되어 있는 그런 제품이라는 뜻에서 이렇게 유니콘 버전이라고 따로 이렇게 써져 있는 것 같고요. 박스 아트 보시면은 그냥 전체적으로 약간 코끼리 비슷한 외형의, 코끼리, 거의 코끼리랑 코끼리라고 봐야겠죠. 코끼리 같은 외형의 이런 외형을 가진 제품입니다. 가격은 국내 쇼핑몰에서 한 17,000원 정도 가격에 판매되고 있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엔가로도 한 1,700엔 이쯤 되지 않을까 싶고요. 다소 그 구성품을 제가 생각한 구성품에 비해 좀 가격이 비싼 것 같다라는 느낌을 받았는데, 직접 완성을 해보니까 생각보다 이게 볼륨감이 있고, 그리고 무장 같은 거는 좀 부실하긴 하지만 볼륨감이 있고 생각보다 디테일이 괜찮아가지고 그 정도 가격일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HGUC 제품들이 좀 가격대가 전체적으로 좀 고가로 매겨져 있는 것 같은데, 그냥 HGUC 제품 치고는 그냥 적당한 가격대의 제품이지 않나 싶은 생각이 들었습니다. 리뷰 신청에는 유튜브 댓글로 <clears throat> 박시온님께서 해주셨고요. 항상 감사드립니다. 그러면은 박스 여기까지 보고 본 제품 보면서 마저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해당 제품이고요. 방금 조립을 해봤는데 조립하는 맛도 있고 디테일도 상당히 괜찮아가지고 생각보다 괜찮은 제품이다 싶더라고요. 그러면 한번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죠. 전체적으로 코끼리 같은 외형에 이쪽 그 박스 오픈할 때도 보여드렸지만 이쪽이 리드선이 들어가게 되어 있습니다. 조립을 할 때 아주 코를 이렇게 자유자재로 움직일 수 있는 기믹이 있고요. 이렇게 올릴 수도 있고요. 이렇게 내릴 수도 있고요. 자유자재로 움직일 수 있습니다. 이게 좀 큰 특징이고요. 그리고 이쪽 눈 쪽에는 이쪽에 필름 같은 거를 넣게 돼 있어요. 이게 자세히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필름 같은 걸 넣게 돼 있어가지고 좀 더 디테일하게 이렇게 구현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가 약간 유리창 비슷한 느낌으로 이런 식으로 구현이 되어 있어가지고 이쪽이 좀 큰 느낌인데, 모노아이 쪽이, 이쪽이 잘 이렇게 보여지게 디테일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머리를 이렇게 떼보면은, 이쪽에 모노아이를 움직일 수 있습니다. 이걸로 이런 식으로 해서 디테일을 좀 더 살려준 모습이고요. 보시면은 이걸 움직이는 거에 따라 모노아이가 이렇게 움직이죠. 모노아이는 실로 처리가 되어 있고요.
그거에 비해 이렇게 움직일 수 있으니까 실로 처리돼 있어도 디테일 면에서는 괜찮다 싶은 느낌이 드네요. 그리고 이쪽 빨간 색깔 부분은 다 실입니다. 다 실인데 실 두 개를 붙여서 처리하게 돼 있어가지고 생각보다 잘 붙는 편이고요. 이쪽도 실입니다. 예, 실인데 실이 생각보다 잘 붙어지게 나와가지고 디테일하게 잘 붙어지는 느낌이더라고요. 아주 전체적으로 좀 괜찮은 느낌이었고요. 그리고 대부분 이제 그걸 제외한 부분은 다 파츠 분할로 되어 있고요. 흰색과 금색 그리고 이런 몸통 색상은 다 파츠 분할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 회색은 실이고요. 이거 붙이는데 좀 힘들더라고요. <laughs> 이제 이건 좀 주의를 하셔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발 같은 경우도 다 그냥 파츠 분할로 되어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데 발 가동이 좀 안 좋죠. 디자인상 어쩔 수 없는 부분인 것 같고요. 팔도 그렇게 이 제품 자체가 가동을 그렇게 기대하는 제품은 아닌 것 같더라고요. 그냥 코 기믹? 이 정도? 코가 움직이는 기믹과 그냥 이런 좀 특징적인 외형 때문에 이 제품이 좀 그게 특징인 것 같고, 딱히 가동률이 좋거나 이런 느낌은 못 받았습니다. 그냥 디테일은 좋다고 볼 수 있겠는데, 뒤쪽 보시면 이렇게 백팩도 착용을 하고 있고요. 뒤쪽에 이쪽 버니어 부분도 이렇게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조립을 하는 데는 한 1시간, 거의 2시간 비슷하게 걸렸는데 좀 한 2시간 좀 안 되게 걸렸고요. 이쪽 안쪽 코 쪽에 리드선을 연결을 해서 머리 쪽으로 이렇게 돌아가게 돼 있는 구조이기 때문에 거기서 좀 시간이 좀 생각보다 오래 걸렸지, 그거 말고는 전체적으로 조립하는데 지루함도 없었고 좀 새로운 방식이라 그냥 즐겁게 조립했습니다. 전체적으로 괜찮은 느낌이었고요. <laughs> 조립하면서 든 느낌은 전체적으로 괜찮았습니다. 그리고 딱히 무장도 같이 포함되어 있는 게 없고 여분 부품도 남는 게 없습니다. 그냥 폴리캡 하나 딸랑 남고요. 폴리캡이 6번 폴리캡이고 두 개만 딸랑 남고요. 그리고 이 마킹 실이 또 부속이 되어 있습니다. 저번에 뭐였죠? 디오리진 버전, 디오리진 라인업에서도 이런 실이, 마킹 실이 있었는데, 이런 마킹 실이 같이 부속이 되어 있었고요. 마킹 실 붙이는 그 포인트는 여기 매뉴얼에 다 설명이 되어 있더라고요. 매뉴얼에 보시면은 이쪽 마킹 해가지고 이쪽에 마킹을 붙여주는 포인트를 다 이렇게 체크를 해주고 있습니다. 여기에 맞춰서 붙이면은 좀 더 디테일함을 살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전체적으로 액션 포즈를 봐도 좀 그렇게 가동률이 좋아 보인다라는 느낌보다는 그냥 좀 특이하다라는 느낌이 강했습니다. 예, 그냥 그 정도 느낌밖에 없었고요. <laughs> 그냥 뭐 특이한데 생각보다 이게 볼륨감이 큽니다. 예, 이 제품이. 지금 비교를 뭘로 해드리면 좋을지 모르겠는데 이걸로 해드리면 맞을지 모르겠는데 지금 이 패널 라인, 예, 저번에 제가 먹선을 넣어보겠다고 구매한 건데 아직 열어보진 못한 제품이고요. 예, 이렇게 이 먹선 이 패널, 예, 패널 라인, 예, 이거랑 비교를 해봐도 아시겠지만 생각보다 볼륨감이 되게 큰 편이에요. 옆면을 봐도 이렇게 좀, 예, 큰 편이어가지고, 죄송합니다. 계속 <laughs> 오늘따라 카메라를 계속 툭툭 치네요. 예. 예, 그래가지고 생각보다 이 볼륨감이 큰 편이기 때문에 좀 그 가격대에 충분히 괜찮은 제품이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게 좀 단지 디자인이 약간 호불호가 갈리는 디자인이기 때문에 이 디자인이 뭐 마음에 안 드시면은 굳이 구매하실 필요는 없고, 그냥 뭐 즈고크나 이런 거 좀 특이한 외형 좋아하시는 분들께는 뭐 충분히 괜찮은 제품이겠다 싶은 생각이 들더라고요. 예, 조립하는 맛도 기존 건담은 어떻게 보면 좀 비슷한 느낌이 없잖아 있는 감이 있는데 디자인이 뭐 비슷한 면도 없잖아 있기 때문에, 예, 그런데 이거는 거의 독창적인 디자인이기 때문에, 예, 조립하는 맛은, 예, 충분히 있습니다. 예, 그랬고요. 파츠들은 좀 큼직큼직하게 되어 있는 편입니다. 그래가지고 짜잘한 걸로 디테일을 살리기보다는 그냥 큼직큼직하게 나가기 때문에 뭐 조립하는 손맛이 그거 나름대로 있더라고요. 예, 그래가지고 뭐 큰 거 뭐 개인차가 있겠지만, 예, 충분히 조립하는 맛도 있고 독창적인 외형에 뭐 생각보다 볼륨감도 크기 때문에, 예, 생각보다 괜찮은 제품이다 라는 생각이 드네요. 뭐 17,000원대에 판매가 되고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 가격대에 충분히 거래가 될 만한, 예, 그런 품질의 제품이지 않나 싶은 생각이 들었습니다. 예, 뭐 조립하면서 뭐 아쉬운 점은 아예 없었고요. 그냥 그 리드선 정리하는, 예, 얼굴 쪽을 하는 데 있어서 리드선을 정리하는 데서 그냥 그게 처음 하는 과정이기 때문에, 예, 전 처음 해보는 거여가지고 거기서 좀 헤맨 거 말고는, 예, 뭐 전체적으로 잘 조립했고요. 실 같은 경우는 이쪽 실이 좀 예, 붙이기 좀 난해하더라고요. 이쪽이 좀 곡선으로 되어 있는 부분을, 예, 실을 둘러가지고 붙이는 방식이어가지고 여기만 좀 주의하시면은 나머지는 뭐 상관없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게 부품이 따로 남는 게 없고 그냥 폴리캡만 딱 남기 때문에 이게 뭐 근데 전체적으로 큰 부품이라 분실될 만한 부품은 있진 않더라고요. 근데 혹시 모르니까 그 분실하시는 거에는 좀 유의를 하셔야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예. 그래서 뭐 전체적으로 뭐 괜찮은 제품이긴 하나, 예, 그런 약간의 아쉬움이 조금 남았고요. 예.
아주 이 제품 요청해 주신 거에 따라 한번 만들어 봤는데 덕분에 또 재밌는 제품 만들어 봐서 좀 상당히 만족스러웠고요. 그러면은 주악그 제품의 최종 완성품 리뷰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번에 또 재밌는 제품 리뷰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